네, 반갑습니다. 자, 일단 포토타임 먼저 왼쪽은 팬분들, 오른쪽은 우리 기자분들. 네. 그리고 기자분들 여기도 팬분들 한 번 더. 네. 이 층에도 있어요. 네. 네. 고맙습니다. 자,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연서입니다. 안녕하세요.
지금 아 분위기가 지금 뭐 다른 분들 환호성이 많았지만 아, 지금 뭐 굉장히 지금 막 술렁술렁 대면서 이쁘다 이쁘다 엄청 지금 하트 날라고 난리 났습니다. 예. 너무 이쁘죠? 아, 되게 진부한 질문이지만 어떻게 관리를 해서 미모를 가질 수 있는지 팁을 좀 주세요.
아, 정말 집에서 관리 열심히 하고요. <laughs> 피부과도 열심히 다니고 운동도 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집에서보다 이제 두 번째 피부과. <laughs> 피부과 운동 열심히 하고 뭐 많이들 얘기하신 얘기죠. 요즘 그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. 아,
아, 네, 최근에 드라마 끝났고요. 그리고 집에서 열심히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. <laughs>
네. 요즘 좀 쉬는 시간. 어, 애니메이션 좋아하잖아요. 예, 요즘 뭐 보세요? 그러면 쉬면서.
어, 쉬면서 네, 이것저것 애니메이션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밀린 뭐 영화도 재밌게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드라마도 보고 있습니다.
어, 그 중에 애니메이션 비중은?
어, 네, 역시 많습니다.
<laughs> 요즘 하나 추천해 주세요. 우리 또 많은 분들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요즘 요거 재밌다.
아, 저는 네, 역시 짱구는 못 말려를 제일 좋아하고요. 네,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봐도 봐도 재밌어요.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짱구는 못 말려. 그 이제 쭉 보다 보니까 이상형이 강백호. 예, 아직도 변하지 않았어요?
네, 아, 아직도 많이 좋아합니다.
아, 네. 지금 진짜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푹 빠져서 뭔가 거기서도 찾고 그러는데 현실에서 그러면 보신 적 있어요 혹시? 강백호와 닮은 그 이상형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?
어, 아직 없습니다.
아, 여기 한번 있나 찾아보세요. 대전에 강백호가. 예. 예, 훅훅 디펜스를 이렇게 해줘야 돼. 훅훅 디펜스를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 시상식 잘 즐겨주시기 바라겠고요. 네, 고맙습니다. 태전 오, 오른쪽으로 이동하실게요. 네, 고맙습니다. 야, 또 화사하게.